얼마전 네덜란드의 연구팀은 조만간 우주의 모든 물질이 완벽히 사라져서 우주가 소멸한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이 내용은 Cosmology and Astroparticle Physics 저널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이 우주에는 끝이 있을까요? 태양의 경우 약 오십억 년 후면 주계열성 단계를 끝내고 거성 단계에 진입하면서 수명을 다해서 백색 왜성이 될 예정이므로 태양의 수명은 길게 잡아도 칠십억 년 이내입니다. 그리고 우주에서 가장 긴 수명을 가진 적색 왜성의 경우도 가장 작은 적색 왜성은 일조 년 이내로 수명을 다하게 되죠. 이미 현재 우주에서 새로 태어나는 별은 우주 초기 버전의 사 퍼센트도 되지 않는 출산율 영 점 영사인 상황인데 앞으로 수천억 년 이후면 새로 태어나는 별은 사실상 없을 예정이기 때문에 아무리 길어도 이조 년 후면 우주의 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블랙홀 같은 천체는 존재하죠. 그런데 이 블랙홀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호킹 복사로 인해서 서서히 소멸 중입니다. 양자역학에 따르면 진공의 우주는 완전한 진공이 아니라 물질과 반물질이 계속해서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중이며 블랙홀의 이벤트 호라이즌 주변에서 생긴 입자와 반입자 중에 하나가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면 짝을 잃은 입자가 블랙홀의 이벤트 호라이즌 주변에서 방출이 되게 되는데 이걸 바로 호킹 복사라고 부르죠. 블랙홀은 완전히 검지 않다 라는 호킹 박사의 말처럼 사실상 이 호킹 복사의 현상으로 블랙홀 주변에서 복사 에너지가 방출이 되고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블랙홀은 그에 상응하는 질량을 계속해서 잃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주가 계속 가속 팽창하니 언젠가는 우주에 우리가 아는 모든 천체들은 결국에 사라질 운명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우주에서 모든 입자가 완전히 증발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 생명체가 존재하지 않는 우주가 되는 건 맞지만 우주가 완전히 사라진다고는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얼마전 네덜란드의 연구팀은 조만간 우주의 모든 물질이 완벽히 사라져서 우주가 소멸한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이 내용은 Cosmology and Astroparticle Physics 저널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호킹 복사로 증발하는 것은 이벤트 호라이즌이 존재하는 블랙홀 정도인 것으로 추정을 했는데요. 핵융합을 하는 과정에서도 약간의 질량이 사라지고 이 사라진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되긴 하지만 반물질로 쌍소멸시키지 않는 이상 모든 질량이 사라지진 않기 때문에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우주의 질량이 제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의 연구팀은 사실상 이벤트 호라이즌이 없어도 질량은 증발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연구팀은 이번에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질은 결국 증발해서 사라질 운명임을 발견한 것이죠. 왜냐하면 호킹 복사가 일어나는 근본 원인이 결국 중력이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는 실험으로 강한 전자기장 속에서 스윙거 효과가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우리가 입자가속기로 물질을 충돌시켜서 반물질을 얻거나 양성자보다 작은 단위인 쿼크의 존재를 발견할 수가 있었던 것은 강한 전기장 속에서 입자 반입자가 생겨났다 사라지는 쌍소멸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전자기장 스윙거 효과에서 생겨날 수가 있는 입자 반입자 쌍의 질량은 입자 반입자 쌍소멸로 생성되는 에너지와 등가되는 양 미만으로 이런 엄청난 전자기력을 우리는 양성자를 광속으로 가속시켜서 충돌시킴으로써 일시적으로 얻어내는 것뿐이죠. 문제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스윙거 효과가 전자기력이 아닌 중력으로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블랙홀에서 호킹 복사가 일어난 것은 결국 블랙홀의 중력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것이지 사실상 중력장이 존재만 하면 중력 버전의 스윙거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았고 놀랍게도 우주의 가장 큰 블랙홀도 십의 육십칠 제곱년이 지나면 모든 질량이 완벽히 증발할 예정이고 백색 왜성조차 십의 칠십팔 제곱년이 지나면 모두 증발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한마디로 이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사실상 우주에 천체 크기의 물체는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의 칠십팔 제곱년이면 엄청 긴 시간이긴 하지만 천문학자들 기준에서는 기존의 예상보다 훨씬 더 짧기 때문에 논문에서 곧 모든 천체가 증발한다고 표현한 것이죠. 사실 이 논문이 아니어도 생명체 기준으로는 고작 이에서 삼조 년 후면 우주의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얻는 천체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때가 섭종이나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론상 핵융합 발전을 할 수가 있는 문명이 존재한다면 우주의 모든 수소를 긁어 모아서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얻고 에너지를 최대한 절약하면 이보다 더 생존이 가능하기에 물질이 사라지지 않는 한 물질 자체는 존재할 거라고 봤었는데 중력 버전의 스윙거 효과가 발견되면서 사실상 언젠가는 우주 전체의 물질 자체가 아예 하나도 남지 않는다는 게 확인이 된 것이죠. 재미있는 게 최근에 우리 채널에서도 소개했던 양자얽힘이 사실상 웜홀이라는 이 논문과도 일맥상통하는 게 입자라는 것 자체가 어떤 실체가 아니라 시공간의 휘어짐의 결과이고 입자 충돌로 만들어지는 얽힌 입자 자체가 웜홀이라면 엔트로피가 증가하다 보면 언젠가 시공간이 완벽하게 평평해지는, 그러니까 입자 자체가 없어지는 시점이 와야 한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 실제 스윙거 효과로 엄청나게 오랜 시간 후에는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주는 영원하지 않다. 이제 이 말은 단순히 모든 별이 사라지는 시점이나 모든 생명체가 사라지는 수준이 아니라 물질, 질량, 그리고 우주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는 시점이 온다라는 것인데 우리는 지금 존재 그 자체가 사라지는 여정을 함께 나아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만.